안녕하세요. 아늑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문유정 팀장입니다. 단독주택이 처음이신 분들이라면 주택관리나 보안, 주변 인프라는 어떤지 이런저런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그 고민들을 명쾌하게 해소시켜줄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현장은 여주시 오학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행, 시공, 분양까지 원스텝으로 진행하는 직영회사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완판하였고 현재 사 차 스물아홉 세대를 분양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스물아홉 세대 단지형으로 지어져서 나홀로 주택에 비해 보안에 강하고요. 거주하시면서 궁금증이나 불편사항이 있을 경우 회사와 빠른 소통이 이루어지다 보니 첫 단독주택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큰 두려움 없이 거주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차량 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와 오학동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 있고 차량 십 분 거리에 이마트, 여주터미널, 여주역 등이 위치해 있어서 여주 시내와 아주 가까운 도심권 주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수나 생활 동선에 따라 단층 주택과 이 층 주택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되었고요. 절반 정도 분양이 완료되었고 남아있는 세대의 분양가격은 단층 주택이 삼억 육천만 원부터이고 이 층 주택은 사억 오천만 원부터입니다. 오늘은 이 층 타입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눌러두시면 최신 주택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층 주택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총 스물아홉 세대로 조성되는 사 차 단지의 모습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팔 미터가량 확보되어서 차량 통행이 수월하고요. 오늘 보실 집은 대지 백삼십일 평에 알땅 백십 평, 실내 사십 평을 사용하는 경량 목구조의 이 층 주택입니다. 주차는 지상형으로 한 대 이상 가능하고요. 상수도와 벌크형 엘피지 난방을 사용하고 정화조는 오폐수 직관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지 크기가 넓어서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잔디마당 공간이 나오고요. 보시는 것처럼 잔디 식재와 펜스, 담장 울타리는 기본으로 시공이 됩니다. 알땅 백십 평으로 잔디마당 공간이 넓어서 사용하시기가 좋고요. 텃밭 이용이라든지 창고 두시기에도 좋은 넓이가 확보되었습니다.
외부에 부동수전이 있어서 마당 관리하시기에 편리하고요. 실내까지 들어가는 곳으로는 디딤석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건물 앞쪽으로는 석재 데크로 마감되어 있어서 걸어 다니시기 편리하고요. 아이들 자전거나 유모차 또는 야외용 테이블 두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외국에 온 것처럼 이국적 느낌이 물씬 드는 단지의 모습인데요. 지붕은 Spanish 기와로 마감하였고요. 외벽은 스타코와 파벽돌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계단 정도 올라가서 현관으로 이어지고요. 포치 시공되어 있어서 비가 오더라도 조금 수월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방화문 안쪽으로는 현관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거울 겸용 신발장이 왼편에 위치해 있고 아래 부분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신발 두시기에 좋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일 층은 거실과 주방, 방까지 나오는 구조입니다. 남동향으로 배치된 거실의 모습입니다. 천정에는 엘이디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의 넓이는 삼, 사인 가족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할 만큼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천정과 벽면으로는 실크벽지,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호는 엘지 지인 이중 창호를 사용하였습니다. 티비 놓으시는 아트 월 자리는 양쪽 어느 곳으로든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소파는 사 인 정도 충분하게 놓으실 수 있는 넓이입니다. 왼편으로는 방이 하나 준비되었습니다. 방 사이즈가 넉넉해서 일 층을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시스템 에어컨과 이중 창호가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고 침대 가구나 전자제품 배치하는 데 용이하도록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을 따라서 붙박이장을 시공하셔도 좋지만 이 방에서는 안쪽에 드레스룸까지 확보를 하였습니다. 아담한 공간이지만 시스템 선반이나 가구를 짜서 물건 놓으시기에 참 편리하고요.
방 맞은편으로는 공용욕실이 있어서 계단 오르내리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방금 보셨던 방을 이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옆으로 물 튀지 않도록 샤워 파티션이 시공이 되었습니다. 벽면은 브라운 톤의 타일을 시공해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으로 나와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주방이 따로 마련이 되었습니다. 주방은 알차게 구성이 되었는데요. 기역자형 조리 동선이 왼편에 배치되어 있고 보시는 조명 아래로 식탁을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여름도 편하게 보내실 수 있고요. 전창이 시공되어서 외부 테라스를 이용하기에 아주 편리합니다. 화이트톤의 상부장과 하부장이 물건 수납을 용이하도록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삼 구 쿡탑과 후드까지 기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면은 타일로 마감되어서 더러움을 닦기 수월하고 콘센트도 사용하시기 용이하도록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왼편으로 수도꼭지가 있어서 세탁기 두시고 사용하시기 좋고요. 맞은편으로는 수납장을 짜서 물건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는 보시는 곳으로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집성목 나무 계단을 사용하였고요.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짙은 톤을 적용하였네요. 이 층은 거실과 침실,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난간도 평철 난간이 아닌 목공 시공을 이용해서 조금 더 따뜻하고 인테리어적인 효과를 주었고요. 거실의 넓이가 넉넉하게 나와서 티비 두시고 영화 감상하셔도 좋을 만큼 사이즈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외부의 테라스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안전을 위해서 펜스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타일 시공이라서 테이블 두시기에 좋습니다. 천정은 비가 올 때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포치 시공되어 있는데요. 은은한 편백향도 느껴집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숲과 예쁜 주택단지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가까운 거리에 여주 시내가 있어서 도심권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곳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한샘 붙박이 가구 시공이 되어 있고 벽걸이 에어컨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가족수가 많지 않으시다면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건너편으로는 조금 더 큰 방이 준비되었습니다. 방 사이즈가 넉넉해서 성인 자녀분들 사용하시기 편리하고요. 벽걸이 에어컨과 엘이디 조명이 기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을 통해서 바라보는 view도 좋지만 이 방에서는 단독으로 딸린 테라스가 나와 있습니다. 넓진 않지만 아담하고 네모 반듯한 테라스 공간으로 외부의 숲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데요. 아늑하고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동기구 두시고 운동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층에 마련된 공용 욕실입니다. 일 층 욕실과 같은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벽면에 환기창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옆으로 물 튀지 않는 파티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은 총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군더더기 없이 실용적인 구조로 나와 있는 여주주택입니다. 여주 시내 가까운 곳으로 단층주택 삼억대부터 가능하고요. 방문을 원하실 경우 상단에 나온 번호로 전화 예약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